치열했던 한 주. 온몸에 힘이 빠지네요. 소파에 앉아 오늘을 리뷰합니다. 고생한 나에게 주는 선물. 맛있는 초밥, 매일 보던 만화책, 몰아서 하는 게임, 그리고 쉼. 지친 한 주의 마무리. 결국 자코모.
휴일이에요. 집에서만 있고 싶어 약속도 안 잡았어요. <laughs> 혼자 사는 집순이의 특권. 소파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것. 책도 보고 휴일이지만 업무도 잠시. 저 잠들었네요? 집순이가 오늘도 행복했던 이유. 결국 자코모.
요즘 고객들은 가전과 가구도 점점 똑똑한 가전 가구를 찾는 추세가 있습니다. 어, 물론 소파 같은 경우도 기능이 있는 소파들이 매출 추세가 좋은 편인데요. 컴포트 노벨로가 갖고 있는 다양한 하드웨어를 잘 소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자코모와 함께 하게 됐습니다.
좋은 소파란 물론 디자인이나 가격도 중요하지만 소파의 본질적인 가치인 편안함을 담은 소파라 생각합니다.
좋은 자재, 튼튼한 구조, 퀄리티 있는 마감, 좋은 착석감을 만드는 기술적인 요소들은 필수적으로 갖추어야 하는 요소들이고, 제가 정말 좋은 소파라고 생각하는 소파는 가치 있는 디자인 스토리를 담고 있어서 고객님들께서 사용하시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만족감을 느끼시는 소파예요.
노벨로는 이태리어로 새롭게 태어난이란 뜻이고 말 그대로 컴포트 노벨로는 새로운 편안함을 담은 소파입니다. 정말 많은 기능적 하드웨어를 검토했고 최종적으로는 팔걸이 각도 조절 그리고 등방석이 앞뒤로 무빙되는 스윙 기능을 넣어서 좀 더 특별한 착석감을 완성했습니다.
컴포트 노벨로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한 번에 오케이 된 적이 없었어요. 퀼팅 디테일의 박음질, 마감의 자연스러운 주름 등 균형을 맞추는 작업에 있어서 정말 여러 가지 하드웨어를 검토하고 샘플링을 하면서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첫째 주안점 든 것은 좀 포근한 점을 강조했고요. 또 두 번째로는 등방석과 또 팔걸이의 기능을 추가해서 다용도로 쓸 수 있게끔 만든 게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자코모 소파는 가죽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종의 면피를 선별해서 원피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수축시킨 다음 엠보싱 가공 처리하여 만든 것을 shrunken 천연 면피라고 하는데, 부드럽고 촉촉한 촉감과 내구성이 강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선호가 좋습니다. 컴포트 노벨로에 사용되는 패브릭은 제니브라고 하는데요. 벨기에 수입산으로 벨벳처럼 부드럽고 우아한 색감이 특징이며 미세하고 촘촘한 극세모 원단이기 때문에 겉 표면에 액체가 바로 스미지 않는 실용적인 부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컴포트 노벨로는 one and only.
우리 집 인테리어의 중심이자
특별한 사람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다.